자, 우리가 너무 영상을 많이 올리는 것 같아서 픽셀건 한 판으로 끝내겠습니다.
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야, 뭐였지, 제목?
제목은 뗄건, 픽셀건, 픽셀건.
픽셀건. 아니야. 아니, 제가 23레벨이었는데.
15레벨로 줄었다는 사실.
맞아요. 너무 속상해요.
끄적끄적 끄적끄적 힘들어요.
힘들어요. 하지마.
오지고 지리고 씻고
어찌고 저찌고.
오지고 지리고 씻고 놀고 맛있게 즐기는 뭐냐?
야, 우리 이거만 하고, 피고 하고 가자.
아니, 우리가 올린 영상들이 얼마나 좀 괜찮은지 확인하고 끝내자.
그래, 그래.
어때?
야.
자, 여러분, 뭘 샀는데 코인이
아마 또 떼.
확 줄었어요.
응, 이거 사가지고.
확 줄었어.
아, 210이었는데.
아하. 플랜 상자.
위대함. 아, 뭐야, 이거.
뭐야. 이렇게
자,
오지고 지리고 씻고 놀고 맛있게 즐기는 오지고 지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지고 지리고 레디고 씻고 오지고 지리고.
조용히 해라.
저격수 요새.
그건,
저격수 무기만 쓸 수 있는데 그거
응, 알아. 칼은
안 좋은 거야.
대박 안 좋은 거. 근데, 그림자검. 그리고 무슨 소리였지?
눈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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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눈가리, 눈가리.
눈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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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갈.
누군가의 누군가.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멈춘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오지고 지리고 레디고 씻고 먹고 맛있게 즐기는.
왜 이렇게 안 돼?
그냥 하지 마.
야. 아, 저격수, 둥둥. 아주구, 자주구, 쏠라, 쏠라, 아주구, 자주구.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돼? 아이고, 이거, 이거.
자,
야, 너 뭐해?
끝.
야, 그래니나 하자.
자, 그랜니.
그래니 깔아, 야, 줘봐.
그래니. 이렇게 하고 그랜니로 끝냅시다.
아, 야, 줘봐, 줘봐. 네.
그래니. 그랜니 라우드.
야, 이거 할까, 이거?
아니.
아, 그래니가 빡빡이야.
민머리 대머리 맨데 맨데 빡빡이 뭔데?
야, 이거 할까? 야, 이거 하자, 이거.
민머리 대머리 맨데 맨데 뭔데 이게?
야, 우리 이거 하자. 나 이거 알아.
민머리 대머리 맨데 싫어!
야, 이거 하자, 이거. 이거 뽀뽀하는 거.
민머리 대머리 맨데 맨데 빡빡이 민머리
내 머리, 매드, 매드, 빡빡이. 그러면 이건?
노.
이거 그냥 할머니인데.
로블록스다. 할까?
근데 어떻게, 로블록스 하자!
로블록스로 끝내자. 어? 그냥 된다. <gasps> 대박이다.
너는 왜? 왜? 너는
내가 로그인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어떻게 플레이해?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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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뜬. 아, 로블록스 진짜 오랜만에.
뚠,
오빠. <laughs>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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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나 이 사람 얻고 싶었었는데. 뜬, 뜬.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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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로블록스 노래냐?
아니, 언더테일 노래야. 뚠.
근데 플레이 어떻게 해?
로블록스?
응.
내가 알려줄게. 자,
플레이가 안 돼. 응.
내가 로블록스를 해서 아는데.
응. 야야, 아직 하지 마. 이게 될 때 하자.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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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뜬, 뜨, 뜨, 뜨. 됐다! 로블록스.
로블록스.
아, 나 오랜만에 봐봐, 플레이가 없잖아.
뚠.
어떡해?
아이고. 이게, 어? 아, 미안한데.
응.
난 영어를 잘 모르거든?
응.
Birthday. 너 11월이지?
응.
그러면은 노브? 뭐, 잠깐만, 이건 뭐야? 야, Jan? Feb? 이게 뭐야?
아빠한테 물어봐.
메이? 아, 그냥 아무거나.
응, 맞아.
11월 며칠이지?
11월 6일.
아, 2015. 그리고 네가 11월 며칠에 태어났어?
아, 아빠한테 물어봐야겠다. 11월.
음.
왜 안 깔어?
자고 있네.
야,
11월 며칠이래?
와, 왜 안 깔어? 11월만.
6일? 1, 2, 3, 4, 5, 6. 그럼 이걸로 해야 해. 그런 다음에 닉네임은 영어로 내가 제트맨으로 아니, P, 포, 포.
응. 아, 오랜만에.
너는 제, 아, 유,
어쩌고. 엄마, 엉, 네 개 타. 아, 온, 엉, 네 개, 아, 온, 어. 응? 야, 제스타라고 해. 영어 이름 있어.
제, 제트맨.
제트맨?
제트맨 영어로요.
아, 영, Cheisda 이름?
예.
제스타 이름?
영어로.
제트맨. 제트맨.
네.
로블록스.
제,
트맨.
제트맨.
어, 됐다.
제트맨.
됐다.
이거가 제트맨 444.
응, 응.
제트맨 44. 한다. 패스워드는 잠깐만. 아, 왠지 알 것 같다.
응?
이거는, 자, 이게 이메일 그거거든?
응. 응.
그래가지고,
응. 빨리 해. 나 로블록스 하고 싶단 말이야, 오랜만에.
내 거,
어,
don't real name? 아, 진짜 이름?
진짜 이름 제스다.
제스다리를, S, U,
줘봐. 아빠, 아, 온, 참호할게.
S.
나 엉레.
띄어쓰기 없이.
너무 띄어쓰기 하지 마.
나는 한국어로 하면 되는데,
응.
너는 영어폰이어가지고 영어로 해야 해.
어. 제스타. 아빠 바로 해.
음체스타.
엄제스타.
엄제스타. <laughs> 이름이 엄제스타였구나.
응. 내 진짜 이름. 아니면 제스타, 스타.
CHEISDA.
됐어, 됐어, 야. 됐어.
하고, 비밀번호는 ERERTTT. ERERTTT야. 다시 ERERTTT.
<laughs>
어때? 남자. 오.
어, 야, 돼?
아, 안 된다.
네?
이거를 닉네임을 해야 되네.
닉네임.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A S W I 있는 이름이래.
있는 이름?
그러면은 O P O P T, T. 오케이.
됐어.
O, P, O, P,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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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어때?
오케이.
되지?
어.
자, 이건 바꿀게.
어.
O, P, O, P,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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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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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1, 2, 3, 4. 이렇게 하고, 이것도 O, P, O, P, 아, 잠깐만. O, P, O, P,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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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1, 2, 3, 4. 딱 맞지?
응.
자, 간다.
아, 제발 되라. 됐냐?
잠깐만, 로그인으로 할게. 아, 아니. 아, 미안.
왜 안 돼? 야, 왜 안 돼? 나.
아, 미안. 1, 2, 아, 잠깐만. 1, 2, 3, 4. 이거, 11월, 2010년. Your is name, O, P, O, P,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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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오케이, 되지?
야.
네.
그리고,
패스워드는 O, P, O, P, 아, 잠깐만, 이거는 O, P, O, P, 1, 2, 3, 2, 3으로 하자. 어때?
응, 아,
쉽지? O, P, O, P, 2, 3, 2, 3이야. 알겠어?
응, 아.
자, 남자, 고.
제발. 돼?
이거를 눌러야 되나 보네.
돼?
제발 되라. 됐다.
오랜만에 로블록스.
로블록스 됐다.
응?
제가 만들어줬어요. 제가 하거든요.
야, 이거 뭐야?
자.
응?
응?
드디어 됐다!
됐지?
로블록스.
잘했지?
야, 고마워. 미안해, 친구야. 야.
내가 로블록스를 또 해서 알고 있지.
아, 오랜만에 뭐 할까? 오랜만에.
너 나랑 같이 로블록스 할래? 나도 로블록스 하니까.
그래니 있다, 그래니.
2010 ERTY VJ 찾아봐.
야, 그래니 있다. 아니야.
오, 그래니 하지 마.
아, 오랜만에 나 이거, 나 꿈속에서 이거 했다?
아니.
아니, 나 이거 할래. 나 꿈속에서 이거 했어.
아, 나 이거 뭔지 모른단 말이야.
나 알아. 나 꿈속에서 뭐, 그리고 내 아이패드에서, 오랜만에 로블록스 해.
나한테 감사해라.
로블록스 해. 감사합니다, 신이여. 됐다, 됐다.
클래식 모드, 킬러 모드, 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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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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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아니.
야, 이거 어떻게 해?
잠깐만, 나가봐. 너 나가봐.
이거 어떻게 해?
잠깐만, 나가봐.
어?
죽으냐, 우이잖아, 우.
뭐야, 이거. 잠깐만.
인정?
라브드 게임. 게임 나간 다음에 나를 친구로 해봐.
응. 아. 뭐 할 거야, 또?
친구를 청하고 닉네임을
아니, 야, 그냥 나.
2010 ERTY
오랜만에 로블록스 하네.
BJ 한다. 아, 잠깐만.
응.
New friend.
야, 나 게임이나 할게.
잠깐만. Friend가 필요한데. 잠깐만 기다려봐. 2010 ERTY
야, 제발.
BJ, 아, V, BJ. 이게 내 닉네임이야. 알겠지?
어.
자,
와, 야, 야.
오늘 내가 게임을, 잠깐만. Friend. 기다려봐.
아니,
아, 좀 기다려봐.
나 로블록스 빨리 하고 싶단 말이야.
2010 ERTY BJ.
야, 근데 지금 밤 아니냐? 밤?
지금 몇 시지? 5시 50분이네. 그냥, 여기 있다.
야, 빨리 필세가. 어? 너 어떻게 했어, 이 사람?
그냥 됐던데?
어, 좋겠다, 좋겠다.
이게 나야. 알겠지?
응.
자,
야, 야, 로블록스나 빨리 하자.
끝!